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에서 약 540억 원 규모의 가상자산이 외부 해킹으로 탈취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는 오늘 새벽 4시 42분 비정상적인 출금 정황을 포착했고, 탈취된 자산은 솔라나를 포함해 EG, ACS, BONK, ORCA, RAY, RENDER, JUP 등 솔라나 기반 24종으로 확인됐습니다. 두나무는 즉각 대응에 나섰습니다. 오전 8시 55분부터 업비트의 모든 가상자산 입출금 서비스를 전면 중단하고 고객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전량 콜드월렛으로 긴급 이관했습니다. 또 온체인 추적 작업을 병행하며 각 프로젝트 팀 및 기관과 협력해 약 120억 원 규모의 솔레이어 자산을 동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현재도 나머지 자산에 대해 추가 동결 조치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솔라나 계열을 중심으로 발생했지만 두나무는 솔라나 분야에만 그치지 않고 전체 디지털 자산 시스템 전반에 대한 보안 점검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점검과 안전성 확보가 완료되면 입출금은 순차적으로 재개될 예정입니다. 두나무는 비정상 출금으로 인한 전체 손실 규모는 이미 내부적으로 파악을 마쳤다고 밝히며 고객 자산에는 어떠한 피해도 발생하지 않도록 전액 보전하겠다는 입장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글로벌 대형 거래소에서도 여전히 해킹 위협이 지속되고 있으며 중앙화 거래소의 보안 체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두나무가 빠르게 대응하고 고객 자산을 전액 보전하겠다고 선언한 점은 시장 신뢰를 지키기 위한 중요한 결정으로 평가됩니다. 앞으로는 기술적 취약점을 개선하고 온체인 모니터링을 강화해 비슷한 사고를 예방하는 방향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